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코냥 메이예요. 오늘은 평소랑 제 모습이 좀 다르죠? 평소에는 이렇게 머리 웨이브 하나 아니면 그냥 일자로 내리고 그랬는데 오늘은 시원하게 이렇게 올려봤어요. 어때요? 어울려요? <laughs> 오늘 제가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이렇게 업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머리를 올려 묶었을 때는 얼굴형, 그러니까 윤곽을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야 뭐 머리를 이렇게 올려도 갸름하고 예쁘잖아요. 그럼 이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베이스는 간단하게 쿠션으로 해볼게요. 바를 때는 먼저 얇게 한번 깔아주세요. 끝! 캔메이크 퍼펙트 스타일리스트 아이즈 공사 번이에요. 베이스 색깔은 바로 여기 보이는 따뜻한 핑크로 해볼게요. 베이스는 손가락을 이용해서 잡아줄게요. 이번에는 은은한 눈매를 표현하기 위해서 포인트 섀도우를 얹기 전에 아이라인으로 먼저 눈매를 잡아줄게요. 아이라인은 눈 끝까지 여기까지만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눈꼬리 부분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살짝 해주세요. 이때 눈꼬리는 너무 위로 올라가면 싸나워 보일 수 있으니까 살짝 아래쪽을, 아래쪽이나 일자로 그냥 그려주시면 돼요. 언더라인은 진짜 조금만, 삼분의 일도 안 가요. 이 정도 그려주시고 제형이 굳기 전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위쪽이랑 살짝 이어주세요. 눈 앞쪽은 조금만 그려볼게요. 이렇게 아이라인을 한 후에 좀 더 부드럽고 화사한 눈매를 만들기 위해 여기 있는 포인트 섀도우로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번엔 여기 보이시는 세 번째 색상을 이용해 볼게요. 섀도우는 너무 벗어나지 않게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만 연하게 발색해주세요. 언더에도 눈꼬리 쪽에만 한 번 더 발라줄게요. 반대쪽도 이어서 해볼게요.
이번에 사용할 색은 여기 보이시는 색입니다. 눈 밑에 바르는 하이라이트는 눈 앞머리부터 시작해서 여기 아까 포인트 준 바로 앞까지만 발라볼게요. 이렇게 언더까지 바르니까 아까에 비해 되게 눈이 입체적이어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 끝까지 바르면 아까 이렇게 음영 다 넣어줬는데 이렇게 하이라이트로 다시 밝히면 안 좋죠? 그러니까 여기 포인트 앞까지만 발라주세요. 그럼 뷰러를 찝어볼게요. 이니스프리 리프팅 컬 카라예요. 마스카라 해볼게요. 이번 메이크업이 되게 화사하잖아요. 그래서 속눈썹이 이렇게 바짝 올라와가지고 포인트가 되면 더 이쁠 것 같아요. 더 예뻐요, 그리고. 헐, 차이 봐. 여러분, 아! 나, 나머지도 발라볼게요. 언더도 해볼게요. 근데 언더는 바르셔도 되고 안 바르셔도 돼요. 음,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좀 더 눈이 동그랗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가운데만 발라줬어요. 마스카라. 러블리 믹스 디자인 마이 아이브로우 공사 번 브라운 색상이에요. 근데 항상 눈썹 그리다 보면 눈썹 분량이 너무 많아. 빨리 그려볼게요. 더 페이스샵 싱글 브러쉬 피케이 공일 샵 핑크 색상이에요. 블러셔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눈 안쪽까지. 여기에만 동그랗게 포인트를 줘볼게요. 마무리는 자연스럽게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살살살 풀어주세요. 이거 너무 빡빡하면은 베이스 긁히니까 조심조심해서. 이번에는 입술을 발라볼게요. 이제 그러면 가장 중요한 쉐딩을 해볼게요. 이 제품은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칠 호 브론징 브라운이에요. 브러쉬를 이렇게 두 가지를 이용할 거예요. 여기 크기 차이 확실히 보이시죠? 그럼 여기 있는 큰 브러쉬로 얼굴 전체의 외곽을 잡아줄게요.
저는 여기 볼살을 좀 숨기고 싶어서 여기다가 한 번 더 톡톡 털어줄게요. 그리고 여기만 깎는다고 여기만 바르면 여기 둥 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꼼꼼히 잘 해주세요. 이제 이어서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광대도 한번 줄여볼게요. 이걸 큰 브러쉬로 다 해버리면 여기까지 다 들어와 버리잖아요. 그러면 해골 같잖아요. 차이 보이세요? 저도 티나라고 팍 넣은 건 아니라서 그렇게 엄청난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딱 봤을 때 훨씬 더 갸름하죠? 자, 이렇게 메이크업까지 다 끝냈으면 이제 머리를 묶어봐야겠죠? 저는 그럼 머리를 묶으러 갈게요. 짠! 이렇게 똥머리까지 했어요. 똥머리 했어요. 어때요? 잘 어울려요? <laughs> 이제는 날씨도 풀리고 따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야외 활동도 많을 거고 그럴 때 이렇게 시원하게 머리 올리고 예쁘게 머리띠도 하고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그럼 여러분 다음에 우리 또 봐요. 안녕! 안녕. 아, 똥머리 마음에 들어.